한 식구들 안녕하세요. 유쾌한주혜입니다. 또롱. 제가 오늘 먹을 메뉴는요, 구독자 중 한 분이 야채곱창 좀 먹어주세요 라고 부탁을 해서 오늘 제가 야채곱창과 날치알 주먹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제가 미리 주먹밥도 이렇게 만들어놨지요. 자, 곱창이 아주 쫄깃쫄깃해 보이는데요. 불맛 장난 아님. 와. 마치 바로 옆에서 직화로 구운 맛이에요. 일단 곱창이 비린 맛이 전혀 안 나. 여기 이 집 잘하네요. 역시 여러분 배달의 민족에서 시켰는데 평점을 보고 시켜야 돼요. 확실히. 여러 사람들이 리뷰를 보고 시키니까 역시 실패하지 않았습니다. 여기 이렇게 떡도 있고요. 근데 잡냄새가 없어서 좋아요. 저는 곱창 먹을 때 가끔 이렇게 잡냄새가 확 있으면 좀 꺼리게 되는데 요 집은 잡냄새가 없고 그 잡냄새를 불맛으로 좀 죽인 것 같아요. 불맛이 강합니다. 그리고 이 깻잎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 거 알죠? 계란찜.
깻잎이랑 너무 잘 어울려, 곱창이. 아, 이 머리가 진짜 제일 편한 것 같아. 제가 또 머리가 숱이 좀 많은 편인데, 지금 이 똥도 너무 커. 빅 사이즈 똥이야. 이건 거의 덩. 이 수준. 너무 큰 거. 머리가 너무 무거워요. 그래서 지금도. 머리숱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래서 머리를 기르니까 또 너무 덥고 답답하더라고요. 그래서 먹을 때는 조금 머리 올리는 게 확실히 편하더라고요. 아주 깔끔하게. 난 유쾌한 주혜니까 유캔두잇으로 어떤 나의 좌우명을 만들어야겠다. 헉! 소름! 유캔두잇! 거의 지니어스 천재 아닙니까, 여러분?
빵.
그런 거 막 하고 싶은데 막 그런 거 있잖아요. 이번 주 목요일의 시간은 어때요? 약간 이런 그 라디오의 로고송 같은 걸 좀 만들어 보고 싶은데 그거 한번 제가 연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 목요일 날 시간은 어때요? 다음 주 목요일 날 만나요. <laughs> 여러분 안녕.